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나온 선수들 요거 어, 재탕인데요. 요거 한번 보고 어, 부계, 부계 베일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어, 윗부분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메디슨, 데헤아. 데헤아 먼저 볼까요? 데헤아? 데헤아. 자, 키 백구십삼, 어, 골, 공격형 골키퍼고요. 어, 캐치가 좀 낮긴 하지만 막아내기랑 반사신경 일단 구십 이상 되고요. 오, 걷어내기는 조금 낮긴 하네요. 그래도 이 걷어내기가 안 좋으면은 펀칭을 할 때, 어, 우리 편이 아닌 상대에게 펀칭을 할 수도 있고 약간 안전한 방향 쪽으로 안 할 수도 있어요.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걷어내기가 그런 세컨 볼에 있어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어, 뭐 세컨 볼 나는 괜찮다, 아, 뭐 그러시다면은 지금 데헤아 괜찮습니다. 어, 꽤나 괜찮아요. 캐치는 솔직히 어, 저는 잡지 않아도 뭐, 어, 펀칭만 잘하면 상관없는데, 아, 근데 캐치도 못하고 펀칭도 이상하게 하는 그런 데헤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어. 그리고 데헤아 쓸만할 것 같아. 키도 있고, 어, 꽤 쓸만합니다. 자, 그 다음에 메디슨. 자, 메디슨 이선 침투로 나왔고요. 커난 양념 반대발 정확도 높은, 어, 자, 오른발잡이고 부스터네요. 어, 하드워크 부스터 되고, 어, 공격성과 순발력, 피지컬, 체력이 부스터 되는데, 아, 너무 쓸데없는 거 부스터 되는 느낌인데? 수비력이 별로 좋지도 않은데 공격성만 높고, 어. 자, 일단은 드리블 볼 간수는 어, 꽤나 괜찮게 합니다. 아, 자, 부들거리진 않겠지만 어, 꽤나 괜찮은 볼 간수 능력치를 보여주고요. 연계 좋다. 연계 좋다. 어, 연계 좋고 골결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평범하니 괜찮습니다. 충분히 어, 저 같은 무, 제, 제가 무과금 부계에서는 충분히 쓸만한 그런 선수다. 저는 메디슨 충분히 주전으로 쓸 것 같아요. 어. 자, 원패도 있고 스루패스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바깥 감차도 있고 pinpoint도 있어. 와, 중거리 슛 없는 게 좀 아쉽다. 원터치 슛이랑, 그죠? 자, 그래도 메디슨은 어, 이선 침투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메디슨 나중에 나온 게 훨 좋다고. 아, 진짜 이거 이후로도 나왔나요? 오, 나중에 나온 게 원슛의 속도 십 더 빠르면, 오, 그렇대요 여러분들. 어, 일단 얘도 쓸만합니다. 어, 얘도 쓸만한데 나중에 나온 게 있으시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오케이? 자, 근데 누네즈 라인 브레이커고 키가 백팔십칠, 오른발잡이, 반대발 정도 매우 높은 양발잡이네. 오, 스피드도 이 정도면은 어, 나쁘지 않습니다. 구십 정도 되거든요. 그 감독 버프 받으면은. 그리고 킥 파워는 평범하고요. 어, 이제, 이제는 이 정도면 평범보다 좀 약하다고 봐야죠. 순발력도 나쁘진 않아요. 볼 간수가 근데 안 되고 굉장히 둔탁합니다. 둔탁하고 골결은 좋네요. 자, 골결 좋고 헤딩도 충분히 어, 따줄 수 있다. 아, 아니, 따준다기보다는 머리에 맞으면 골을 노려볼 수는 있지만 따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네요. 점프력이 좀 낮거든요. 공센도 좀 낮아요.
자, 더블 터치 있는 것도 좋고 공중볼 경합이 심지어 없네. 이런 누네즈에게는 신들린 크로스로 머리를 맞춰버려야 돼. 네. 어, 공중볼 경합이 없기 때문에 꽤나 어려울 수 있다. 공중볼 경합이 없다? 그러면은 공중 빌드업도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골킥 했을 때 공, 고, 볼을 따내는 거 이런 것 좀 어려울 수 있고요. 자, 중거리 슛도 있고 원터치 슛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기술은 뭐 괜찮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 친구 어, 얘 지금 누네즈랑 굉장히 비슷한데 누네즈보다는 느리고요. 누네즈보다 느리고 누네즈보다는 볼 간수가 조금 되는 정도. 어, 그 외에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누네즈랑 판박인데 얘는? 어, 누네즈랑 판박이 느낌. 음. 자, 그다음에 우리 캉인리. 자, playmaking 포워드, 어, 키가 백칠십삼, 커난이 한정 반대발 정도 보통. 아, 이게 드리블이, 어, 팔십오만 찍어도 감독 버프에서 삼을 받는데 팔십사를 찍으면서 참, 어, 찝찝하게 내놨어요. 그죠? 땅볼 패스도 팔십사고. 이거 노린 거 아니야? 에? 이 정도면은, 어, 조금 아쉽다. 그죠? 어, 딱 팔십오로 딱 떨어졌으면 기가 막힌데. 자, 느리고요. 볼 간수는, 어, 뭐 키가 작으니까 뭐, 어, 뭐 나쁘지 않아요. 어느 정도는 됩니다. 어. 순발력도 조금은 받쳐주고 그냥 뭐, 음, 그냥 소소하게 쓸만한 정도, 쓸만한 정도. 연계는 괜찮고요. 어, 골결이 엄청 좋네. 오, 아니 그러네. 지금 어, 볼 간수랑 순발력, 스피드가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솔직히 어, 연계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공격수입니다. 어. 골결은 평범하고요. 어, 골결은 평범보다 조금 아래 느낌. 자, 우리 강인이는 감성이 좀 있어야만 쓸만하지 않을까, 그죠? 싸고 안 닦은 느낌? 어, 노린 듯. 하하하. 자, 네, 어, 잭슨. 잭, 잭, 잭슨. 자, 이 친구도, 어, 요 친구도 굉장히 누네즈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부스터가 들어가네요. 어, 부스터 들어가고 순발력이 훨씬 좋네, 누네즈보다. 자, 부스터 들어가가지고, 그죠? 공센도 부스터 들어가니까 좋고요. 볼컨도 좋아졌고. 자, 볼간수 잘하는 누네즈. 예, 그리고 스피드는 좀 더 빠르고 순발력도 좋고 공센도 좋고 골결도 조금 더 좋고 약간 누네즈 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와, 근데 기술이 왜 이래? 더터도 없고 원슛도 없어. 와, 패스죠? 어, 패스. 원슛 없으면 패스. 자, 그 다음에 어, 얘, 얘, 여러분들 얘 어떻게 읽어? 네, 요즘에, 어, 네, 요, 요즘에 얘, 얘네 축구 안 봤다. 얘, 얘, 얘 뭐고, 얘 누구고? 어? 브랜, 브란스 화이트? 브랜스 화이트? 브란스 화이트?
브랜스웨이트. 어. 자, 왼발잡이 센터백 빌드업이고요. 키가 백구십오, 점프력이 칠십팔. 일단 키가 크기 때문에 점프력은 그렇게 크게, 어, 영향을 끼칠 것 같진 않고요. 근데 너무 느립니다. 너무 느리고 수, 아, 근데 수비력은 괜찮아. 이주 선수 치고는 굉장히 좋은데요. 수비 센스 볼 뺏기가, 아, 감독 버프 들어가면 구십이까지 올라간다는 거. 오, 피지컬도 괜찮고요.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투쟁심. 자, 일단은 기술도 수비 기술 고난도 걷어내기 말고는 모두 있습니다. 고난도 걷어내기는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충분히 기술도 이쁘게 달려있다. 얘는, 어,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역잡이나 이런, 어, 수비 라인이 높은 데서는 쓰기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어, 요 녀석 괜찮은데 압둘마왕님? 수비력이 좋네. 이주 선수 치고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팀버 공격형 사이드백. 자, 오른쪽 풀백이고요. 키가 백칠십구, 오른발잡이, 커난이 현정 반대발 중앙 높음. 스피드는, 어, 풀백 치고는 그냥 좀 느린 편이고요. 체력도 별로 안 좋고 수비력은 풀백 치고는 좋아요. 오, 공격형 사이드백인데 수비력이 굉장히 좋네. 자, 연계도 오 좋고 연계도 괜찮아요. 연계도 평, 평범보다 조금 높은 정도? 어, 플라이 패스는, 어, 평범하지만 땅볼 패스가 조금 높은, 높아 보이네요. 자, 역시나 뭐 풀백이기 때문에 둔탁함은 어쩔 수 없지만, 오, 얘는 충분히 팀버 쓸만할 것 같은데요. 오, 스피드랑 체력만 좀 버텨준다면. 근데 얘는, 어, 이 부스터가 안 들어가면은 풀타임 뛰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오, 이 팀버도 잘 나왔네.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고난도 걷어내기. 와, 수비기술 다 있어요. pinpoint 크로스도 있고 투쟁심까지 있어. 팀버 잘 나왔다 이거. 오. 자, 이거 팀버 일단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이따 추천 한 번에 말씀드릴게요. 자, 뎀벨레. 자, 뎀벨레는 양발잡이고요. 어, 윙 스트라이커. 자, 드리블은 뭐 뎀벨레는 괜찮죠. 어, 드리블 충분히 쓸만하게 좋게 나오고요. 어, 연계는 아쉽지만, 어, 골결은 괜찮네요. 어, 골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연계도 솔직히 이 정도면은 요즘에 윙포워드가 뭐 엄청 좋지는 않더라고, 연계가. 어, 공통적으로. 그래서 이 정도면은 연계나 골결이나, 어, 뎀벨레 치곤 잘 나온 것 같아요. 뎀벨레가 킥이 되게 안 좋거든요. 더블 터치, 에, 있는 거 좋고, 어, 원슛 있고요. 스루패스 있고 pinpoint도 있고. 와, 기술 잘 달려있다. 얘가 그때 헤딩 넣었던 뎀벨레인가 보다. 공중볼 경합이랑 헤딩이 달려있네. 컷비도 있고. 오, 기술 이쁘게 달려있어. 자, 이거 뎀벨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에이컨이라 레전드 때 날아다닌다고? 근데 화나면 욕하시나요? 저는 욕, 어, 일 년에, 일 년에 한 여섯 번? 일 년에 여섯 번 정도 해요.
자, 에르난데스 공격형 사이드백, 왼발잡이, 어, 알람이다, 알람. 어, 왼쪽 풀백, 어, 키가 백팔십사, 어, 커난이 보통 반대발 정확도 약간 낮음. 자, 부스터 들어가는데 일단 스피드는 역시나 풀백 치고는 조금 느리고요. 체력은 아주 좋습니다. 체력 좋고, 야, 연계가 별로다. 어, 연계 팔십도 못 찍네요. 어, 그리고 수비력도 별로고요. 오, 이거 에르난데스 이게 별로다 되게. 수비도 안 되고 연계도 안 되는데? 스피드가 빠른 것도 아니야. 오로지 얘는 지금 체력밖에 안 되는데요. 왜 이렇게 에르난데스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골결은 되게 높네. 풀백 치고 골결이 되게 높아. 저는 이 에르난데스는 일단 능력치만 봐도 별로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매냥. 매냥은 숏펀트 킥이 없기 때문에 어... 별로 추천드리진 않는데 어, 막아내기도 좀 낫네요. 어, 막아내기도 구십이 안 되네. 자, 조나단 데이비드 라인 브레이커. 자, 이 친구는 스피드는 팔십구 평범하고요. 어, 그렇게 빠르진 않고 순발력 괜찮네요. 순발력 괜찮고 공센도 높고 골결도 좋네. 오, 반대발저도 매우 높으면 또 양발잡이야. 헤딩도 능력치는 괜찮은데. 자, 키가 작기 때문에 헤딩 따는데 좀 어려움이 있겠지만 머리에만 맞춰준다면 일단 골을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자, 둔탁하기는 둔탁할 것 같아요. 볼 간수가 굉장히 안 되는 어, 능력치고 원슛 있는 거 좋고 더터 있는 거 좋고요. 컷비 있는 거 좋고 헤딩도 바깥 감차도. 자, 일단 커브 컨트롤 없네요. 어, 커브 컨트롤 없어도 되겠다. 감차 능력치가 너무 낮거든요. 그냥 냅다 때려야 돼. 원터치 패스. 자, 이게 어, 바깥 감차가 있으면은 이제 주발로 어, 약발을 사용해야 될 때 주발로 찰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바깥 감차를 쓰는 거지, 감아차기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쓰는 게 아니거든요. 어, 바깥 감차는 저는 어, 약발이 안 좋은 선수일 때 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커브 컨트롤은 감차 능력치가 안 좋으면 굳이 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조나단 얘는 여러분들 손가락만 잘 받쳐주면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 얘는 뭐 드리블하거나 이런 거는 어렵겠지만 어, 뭐 스루 패스 해가지고 바로바로 처리하는 느낌으로다가 어, 크로스도 좀 올리고 어, 그런 재미로 쓰면 좋을 것 같다. 저 베일 더블 부스터 그냥 어, 랜덤으로 해가지고 슈팅 나왔어요. 슈팅. 어, 찌질닝구라. 자, 라, 아, 데리트 어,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키가 백팔십팔, 오른발잡이, 커난이 보통 반대발 정확도 높은. 오, 수비력이 굉장히 좋죠? 자, 역시나 느립니다. 아, 느리고 근데 연계는 되게 좋다. 오, 데리트가 연계가 엄청 좋네. 점프력도 괜찮고 피지컬도 괜찮고. 자, 데리트 충분히 역시나 라인이 낮은 전술에서는 쓸만하다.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고난도 고난에게 투쟁심까지. 와, 완벽하죠? 거기다가 연계 기술, 백스핀, 로빙 패스도 있습니다.
데리터도 충분히 쓸만하다. 자, 반더벤. 야, 반더벤 괜찮네. 자, 반더벤은 일단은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 근데 점프력이 오, 유난히 낮은데요. 키가 큰 선수들 중에도 유난히 낮은데. 그래도 그래도 헤딩을 좀 따긴 하겠지? 에, 키가 좀 있으니까. 자, 센터백으로 쓴다면은 일단은 수비력은 수비 센스가 팔십팔이 되거든요. 감독 버프 받으면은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반더벤은 지금 왼쪽 풀백도 강불이란 말이죠. 왼쪽 풀백에다가 두고 센터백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어, 오버를 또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냥 풀백으로 놓고 써도 괜찮지 않을까. 스피드가 좋거든요. 근데 체력은 조금 아쉽다. 어. 수비한 걸고 어, 왼쪽 풀백에다 이렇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보통 어, 상대분들이 어, 사이드 쪽에다가 빠른 애들을 놓으니까 이런 반더벤은 빠르니까 사이드 쪽에다 놓는 게 조금 더 어, 잘 쓰는 게 아닐까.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투쟁심. 자, 고난도 걷어내기 말고는 다 있습니다. 역시 pinpoint나 스루패스도 있는 거 보니까 사이드 쪽에 되게 잘 어울리겠다. 노구리 비보? 비보? 비보 슬픈 거잖아. 노구리 죽었어? 반더벤 실제로 공중볼 되게 못한다고. 아, 진짜? 그래요? 키를 어디다 쓰는 거야? 오, 내가 아까 말했던 야말이다. 제가 이 야말이 북에 있거든요. 이 야말 진짜 괜찮아요. 오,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 키가 백팔십, 왼발잡이. 자, 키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부들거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볼키핑 보면 감독 버프 받으면 구십까지 올라가고요. 드립, 드리블도 구십이.
황용님 슈퍼챗 만원 어마무시하게 감사땡카리땡카쿵.
어머, 어머, 어머.
무지성으로 에픽 뽑다가 에픽이 너무 많은데 주전 후보를 못 고르겠어요. 다들 너무 좋아서 어떻게 정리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황용님 감사합니다. 땡커. 주전 후보를 못 그리겠다고요? 아, 일단 노구리 카페에다가 올려, 그 캡처해서 올려주시면은 제가 어, 우리 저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분들도 봐주실 수 있거든요. 노구리 카페에 한번 어, 캡처해서 올려봐 주실래요? 아이고, 황용님 너무 감사합니다. 땡커. 와, 나 저거 봐, 저거 봐. 여러분들 위에 후원 게이지 방금 찬 거 봤어요? 방금 찼지? 기가 막히다. 와, 방금 찼다. 잠깐만요. 아, 이게 그거네. 잠깐만 여러분들. 유튜브만 나올 수 있게 해야겠다. 됐다. 봤지? 저 뭐야? 이십삼만 얼마. 뭐야? 나 저렇게 받은 적 없는데? 이거, 이거 거짓말이네 이거. 이거 뭐지? 왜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 에이씨, 몰라.
아유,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황용님. 현질 박아서 에픽들 많이 뽑았는데 나중에 시즌 계속 바뀌어가면서 선수가 날아가거나 못 쓰게 될 수 있나요? 일단 아직까지 오피셜로는 계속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또 언제 바뀔지 몰라. 어. 음. 자, 일단 야말 지금 볼컨, 드리블, 볼키핑이 모두 감독 버프 받으면 구십 넘어가고요. 구십 이상 되고 스피드도 구십이 이상이 되고 그리고 순발력도 아주 좋고요. 지금 이 야말이 아주 매력적이다. 킥도 괜찮거든요. 어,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 골결 모두 팔십 이상으로 킥도 좋아. 다만 킥 파워가 약하고 피지컬이 조금 연약하다는 거 말고는 어, 공센도 좀 안 좋죠. 그거 말고 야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저 이거 부계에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야, 요거 강추드립니다. 더블터치, 엘라스티코, step on 컨트롤 해갖고 네말더터도 나가고요. 그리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원패도, 아, 원슛도 있고 스루 패스도 있고 pinpoint 바깥 감차까지. 오, 기술 너무 이쁘죠? 원패 말고는 웬만한 건 다 달려있다. 음. 야말 진짜 강추. 콜파머. 아, 콜파머도 좋아요. 자, 지금 콜파머도 어, 볼키핑이, 어, 감독 버프 받으면은 구십일까지 올라갑니다. 그죠? 스피드 빠르진 않아요. 어, 순발력도 아주 좋진 않지만 공미잖아. 그죠? 공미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뭐 최전방이 아니면은 치달할 일이 뭐 그렇게 크게 없다. 어, 그래서 이 정도 스피드면은 충분하다. 어, 이 파머는, 어, 야말보다 느리고 순발력이 조금 딸리는 대신에 킥이 더 좋죠. 땅볼 패스가 감독 버프 받으면 무려 팔십팔까지, 골결이 구십일까지 올라갑니다. 기가 막히죠. 킥 파워도 좋네 얘는. 오, 자, 얘 파머 진짜 강추. 자, 더블 터치도 있고요. 어, 커브 컨트롤도 있고 중거리 슛도 있고 원슛도 있고 원패도 있고 스루 패스도 있고. 역시 킥이 좋아서, 어, 여러 가지 킥에 대한 그, 어, 기술들이 많아요. 음, 아주 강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해리케인. 자, 박스 안에요. 키가 백팔십팔, 오른발잡이, 커나니 한정, 반대발 중앙 또 높음. 자, 이, 이 케인도 굉장히 볼 간수가 잘 되는 버전으로 나왔죠. 케인 중에서 잘 되지, 어, 잘 되지, 뭐, 다른 선수에 비해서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둔탁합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케인을 쓰지 못했던 이유가 너무나도 둔탁했기 때문인데, 그나마, 그나마도 볼 간수가 조금은 된다. 어, 그리고 역시나 연계 좋죠. 어, 해리케인답게 연계 좋고요. 골결도 기가 막히네. 자, 킥파워도 너무 좋고요. 와, 이 해리케인도, 어, 여러분들이 손가락만 받쳐준다면, 어, 커버가 된다면은 중, 정말 잘 쓸 수 있는 그런 해리케인이에요. 헤딩 능력치도 굉장히 좋거든요. 오, 너무 매력적이죠. 피지컬이도 좋기 때문에, 어, 지금 메타에 조금 어울리는, 어, 아주 어울리는, 어, 그런 선수가 아닌가. 자, 기술도 뭐 컷비도 너무 좋고요. 헤딩, 그리고 커브 컨트롤, 어, 중거리 슛, 원슛, 공중볼 경합. 자, 원패, 스루 패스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아주 좋은 능력치를 갖고 있다. 음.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비니시우스 윙 스트라이커로 나왔고요. 어, 키 백칠십육, 오른발잡이, 커나니 한정 반대발 정확도 보통. 자, 볼키핑이 팔십사에서 딱 떨어지네. 아이고 까비다. 팔십오까지만 갔어도 이 비니시우스는 아, 너무 기가 막혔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도 비니시우스는 비니시우스다. 제가 이 비니시우스가 있거든요. 아, 좋아요. 어, 물론 방향 전환에 있어서 볼키핑에 영향을 많이 주긴 하지만 그래도 어, 뭐 다른 것들이 좀 받쳐주거든요. 순발력도 너무 좋고 스피드도 좋고, 어, 어, 그래서 이 비니시우스는 체감은 아주 괜찮다. 자, 그리고 어, 골결도 이 정도면 충분히 좋고요. 어, 윙포워드 치고는 괜찮죠. 그리고 플라이 패스까지. 아, 플라이 패스 너무 좋은데? Pinpoint도 달려있어. 와, 거기다 슈퍼 조커네. 후반전에 나오면 일단 킥에 대한 능력치는 확실히 올라간다. 킥파워가 약한 건 좀 아쉽다. 자, 더블 터치도 있고요. Elastic도 있고 step on 컨트롤도 있네. 어, 네말 더터 나가고요. 원슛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 바깥 감차까지. 아, 그리고 슈퍼 조커. 커브 컨트롤이 없으니까 감차는 시도하지 않는 게 좋고요. 물론 가까이에서 페널티 박스 안에서 시도하는 감차는 충분히 어, 피, 그 감차 없어도 됩니다. 음. 자, 어, 맞아요. 비니시우스 좋아요. 자, 여기서 추천드리자면 일단은 비니시우스, 케인, 야말, 파머, 그리고 데리트 추천드리고요. 반더벤은 어, 풀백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조나단도 어, 손가락만 받쳐주면 뭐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뎀벨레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팀버랑 어, 브랜스웨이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강인이 갬성 좀 있어야 되고, 그 외에는 어, 뭐 메디슨도 뭐 충분히 쓸만은 하고요. 어, 그 외에 뭐 아래 애들은 그냥 어, 함정을 심어놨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는 굳이 어, 볼 것도 없다. 자, 이렇게 오늘 나온 이주 선수들 살펴봤고요.